내가 교수님한테 직접 들은 얘긴데 진짜 들으면 소름 돋아. 우리 교수님 중국어학과 교수시거든. 중국 문화 진짜 빠삭하시고 젊었을 땐 뭐 무협지 찍으셨더라고. 그 중에 하나가 중국에서 길 잃고 이상한 마을에서 거의 납치당할 뻔한 썰이야. 90년대 초? 그때는 지금처럼 중국이 열린 나라도 아니었어. 교수님이 일본 거쳐서 동남아, 거기서 몰래 중국 들어가려다가 중간에 동행한 브로커가 교수님 일행을 데리고 숲길을 들어가더래. 여기서 며칠만 더 가면 중국이다 하면서. 근데 그 브로커가 뭔가 수상한 물건을 몰래 운반하고 있는 걸 교수님 일행이 봐버린 거야. 그래서 그날 새벽에 짐도 놔두고 무작정 반대 방향으로 도망쳤대. 며칠을 헤매다가 강 근처에서 아이들을 발견했는데 도와달라고 하니까 애들이 겁먹고 도망가더래. 뒤쫓아가니까 초가집 있고 황토벽 있는 말도 안 되는 옛날 마을이 나온 거야. 근데 문제는 마을 사람들이랑 말이 안 통해. 중국어 해도 못 알아듣고 한자 써도 이상한 글자들만 써. 교수님이 중국어가 진짜 유창한 분인데 그 촌장이라는 사람이 계속 무슨 말만 반복하더래.
지뿌지워 하워 지우잉.
배고프다고 해도 여기가 어딘지 물어봐도
지뿌지워 하워 지우잉.
진짜 미치는 줄 알았대.